소리 왜 이래요? 진짜 죽고 싶어요? 그 전에? 뛰기 전에 죽고 싶어? 좋습니다. 갑시다. 자, 반갑습니다. 소상공인 리뷰한 여자 소공자 진행을 맡게 된 점핑머신 대표이자 코미디언 김혜선입니다. 전 어디서든 뭐 한가닥 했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성격이 중간이 없어요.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아예 말고 시도 안 하고 하는데 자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시작을 했던 것 같고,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.
소상공인한테 필요한 건?
잘난 척! 농담이고요. 열정! 예. 자신감 없으면 여러분 시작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본인이 하고 싶으면 무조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소상공인들의 그 사장님들 성공 노하우 제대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소공자 화이팅!